어디냐고 막 화를 내시더라고요.
어.
지금 거기가 국제선 맞아요?
못 오는 거잖아요, 그거는.
말이 안 됩니다. 자진신고 십사 퍼센트에 세금을 더 내야 됩니다. 자진신고가 아니라 그냥 걸렸다 그럼 이십 퍼센트씩 내야 돼요.
네. 와.
요거는 이제 십오 년 전에 제가 좀 부끄러운 이야기인데, 제가 하나 또 본사 다닐 때 이제 여행사 대표님이랑 이십 분 정도 모시고 김포공항에서 중국 가는 거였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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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김포공항은 사실 가는 항공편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이 가본 적이 없어요.
어. 김포공항은 부산 갈 때 타는 거 아니에요? 제주도 갈 때는.
그런 거 지금 국내에선 많이 타잖아요.
네.
일곱 시까지 오라면 여섯 시까지 가는 스타일이잖아요.
아, 좋다.
아시잖아요.
네.
여섯 시 딱 가고 대기하는데 아무도 안 와요. 아, 역시 내가 좀 일찍 와서 그런구나.
네. 아.
근데 여섯 시 반? 여섯 시 오십 분? 아무도 안 와요. <laughs> 안 올 사람이 아닌데 겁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.
네. 네.
사장님 전화 왔더라고. 어디냐고 막 화를 내시더라고.
어.
한 시간 전부터 왜 기다리고 있다고. <laughs> 지금 거기가 국제선 맞아요? 하는 건데 아차 싶은 거예요.
아. 네.
여러분들 김포공항이요.
네.
국제선 국내선이 따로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정말 뛰어가면 십 분 정도 거리예요.
아. 네. 만약에 김포공항인데 모르고 인천공항 갔었어 봐요. 못 오는 거잖아요, 그거는.
말이 안 됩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요, 김포인 인천아웃 하는 경우가 있어요.
아.
그럴 때는 진짜 한 다섯 번 얘기해요. 손님이 아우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까지.
그 정도로 이야기해야 사고가 안 발생되는 건데, 이 사고가 발생 안 되는 것 중에 좋은 꿀팁이 여행의 모든 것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이것만 제대로 봐도 웬만한 실수 우리가 다 오답노트처럼 만들어 드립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그리고 다른 것도 주의해야 될 점들이 뭐가 있을까요?
손님들이 이제 인솔할 때 보면은 공항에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.
음.
이거 들고 가도 돼요? 이거 들고 가도 돼요? <laughs> 그런 말씀들.
<laughs> 근데 할아버지들 핵소주 이거 들고 와도 되냐고.
<laughs> 백서도 이만한 거 이거 이거 내 들고 가야 되는데 하면서 하시는데 백 밀리리터 이하 되는 거를 지퍼 빼게끔 딱 넣어갖고 요렇게는 기내 반입이 돼요.
네. 네. 아.
근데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화장품 백 밀리리터 넘으면 압수 다 당합니다.
네. 화장품.
반드시 붙이는 짐에 넣고 붙이셔야 됩니다.
네. 근데 국내에서는 뭐 액체 이런 것들이 또 괜찮더라고요.
맞아요. 국내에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
네. 월, 그거 들고 타도 되나요, 이렇게?
그럼요.
국내에서는 괜찮다.
네.
그리고 면세점에 대해서 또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많아요. 해외로 갈 때는 오천 달러가 넘으면 안 됩니다.
네.
그리고 들어오실 때는 육백 달러예요.
네. 아, 외국에서 사오는 게 더,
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 외국에서 그렇게 많이 사오지 마라 라고 우리나라 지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.
아, 네.
육백 달러가 넘잖아요. 그럼 사실은 자진신고를 해야 돼요.
네.
자진신고 십사 퍼센트에 세금을 더 내야 됩니다.
<gasps>
자진신고가 아니라 그냥 걸렸다 그럼 이십 퍼센트씩 내야 돼요.
네. 와. 만약 안 걸,
허니문어들 사실 가서 많이 사고 선물도 많이 사고 많이 넘었다.
그렇죠. 네.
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 하나아일랜드 일단 문의만 좀 주십시오.
일단은 연락 좀 주십시오.
네. 그리고 이제 법에 정해져 있는 부분들은 다 지키는 게 맞다.
예. 맞아요.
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단 나갈 때는 오천 달러, 들어올 때는 육백 달러라는 거 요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네. 육백 달러.
근데 육백 달러 안에 뭐 술이랑 담배랑 이런 것들은 포함이 안 된다는 말도 있던데 그거 맞나요?
맞아요. 육백 달러 안에 술, 담배, 향수는 포함되지 않습니다.
네. 네. 네.
어, 그럼 술만 한 천만 원치 사도 상관, 그건 또 안 되고.
아, 그건 안 돼요. 왜냐면 몇 병이라고 적거든요, 들어올 때.
아, 아무튼 상세적으로 여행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되신다. 그리고 궁금증이 너무 많다. 그러면 하나아일랜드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우리 손영우 대표님이 직접 받으실 겁니다. 장난 전화는 안 받죠?
장난자랑 같이 장난칩니다. <laughs> 더 장난칩니다, 제가.
<laughs> 더 장난이죠. 그 사람 번호로 우리 다시 전화해요.
예. 큰일 납니다, 그거.
네.
예.
아무튼 문의는 언제든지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.
그렇게 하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 주의사항을 토대로 안전하고 편안하고 아무 일 없는 아주 행복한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